저희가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때는 정부의 청년창업사관학교라는 정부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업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자금을 1억 원 정도 지원을 받아서 저희가 제품을 생산할 수 있게 되었고, 제품이 7월에 생산이 되어서 지금까지 계속 주 판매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창업이라는 열정으로 내디딘 첫걸음, 기술과 아이디어로 거침없이 도전하는 젊음. 청년창업사관학교.
청년창업사관학교는 제가 이제는 K스타트업이라는 정부 지원 사업에 모두 모여있는 플랫폼을 통해서 처음에 알게 되었고, 아무래도 제가 제조를 처음 시작하다 보니까 제조를 지원해주는 지원 사업이 필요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유명했던 프로그램이 청년창업사관학교라서 저희는 처음부터 그거를 목표로 사업계획서를 작성을 했었습니다. 다행히 운 좋게 처음 쓴 사업계획서가 바로 채택이 되어서 좀 약간 수월하게 시작을 했다고 볼 수 있고요. 처음 들어가서 이제 가장 필요했던 건 사실 제조에서 아무래도 자금이다 보니까 그런 지원금이 아무래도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시제품을 생산하는데도 저희가 공장이 없다 보니까 OEM 생산을 하다 보니까 MOQ라는 것이 있고, 그 최소 수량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거의 1억 원 가까이 돈이 필요했었기 때문에 제가 모아둔 돈으로는 시작을 할 수 없었는데, 다행히 이제 그런 부분이 청년창업사관학교 통해서 해소가 되어서 사업을 시작할 수 있게 되어서 지금까지도 마음속에 뭔가 고향 같은 게 청년창업사관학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청년창업사관학교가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이제 기숙형이랑 이제 출퇴근형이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예비창업자 신분이었고 별도의 사무공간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이제 기숙형을 선택을 해서 그쪽에서 거의 생활하다시피 하면서 제품을 개발하게 됐었습니다. 24시간 중에 거의 18시간 이상을 저희가 사업하는 데 시간을 썼던 것 같고요. 청년창업사관학교에서 도움이 많이 됐던 거는 제가 이제 제조 시설이라든지 제조 용어 이런 걸 전혀 몰랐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교수님들이나 다른 멘토분들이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셔가지고 어느 정도 좀 수월하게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청년창업사관학교를 지원하면서 아무래도 가장 많이 신경 썼던 부분은 이제는 저희 제품을 개발하게 됨으로써 수익이 생길 것이다 라는 것을 입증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많이 좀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 조사도 엄청 철저하게 했었고, 저희 제품 원가가 대충 이런데 저희가 이렇게 판매를 할 거고 이 제품이 이 가격은 시장에서 이렇기 때문에 팔릴 수 있을 만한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다라는 거를 사업계획서에 막 녹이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거의 숫자 위주로 표현이 많이 되어 있고 백 데이터 위주로 많이 표현이 되어 있고 좀 그런 거 위주로 많이 표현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들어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청년창업사관학교가 저와 같은 예비 창업자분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네트워크가 굉장히 잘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서로에게 시너지가 되는 분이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굉장히 활발하게 그런 교류 모임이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청년창업사관학교에서 보내줬던 미국 해외 연수 프로그램에 같이 가셨던 대표님들이랑 지금까지도 자주 만나고, 제가 항상 많이 여쭤보려고 많이 찾아뵙고 인사도 드리고 연락도 많이 드리고 이렇게 많이 하는 편이고, 그거 외에도 이제 청년창업사관학교를 들어가게 되면은 각 기수별로 이제 분야별로 반을 형성해 주는데 이제 그 반끼리 아무래도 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 대표님들과도 저희가 교류가 활발해서 항상 1년에 한 번씩 이상은 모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자주 뵙는 분들은 뭐 한 달에 한 번씩도 뵙는 대표님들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한테 저 같은 경우는 제조 쪽에서는 좀 나이가 어린 편이다 보니까 뭐 공장은 어디가 좋은지 어느 걸 많이 봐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조언을 굉장히 수시적으로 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